여러분, 올해부터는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연봉 차이가 최소 500만 원 이상 벌어집니다. 무슨 소리냐? 내 연봉은 동결인데. 네, 회사가 주는 돈은 똑같겠죠? 하지만 나라에서 돌려주는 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정부가 작정하고 비과세 보따리를 풀었거든요. 애 키우는 분들, 목돈 모으는 청년들, 그리고 세금 때문에 열받은 직장인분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네 가지 항목 체크 안 하시면 여러분은 올해 앉은 자리에서 현금 100만 원, 아니 그 이상을 길바닥에 버리는 셈이 됩니다. 바로 떠먹여 드립니다. 첫 번째, 아이 키우시는 부모님들 만세 부르셔도 됩니다. 그동안 애국자한테 해주는 게 뭐냐고 욕 많이 하셨죠? 드디어 바뀌었습니다. 올해부터 자녀 1인당 월 20만 원까지 비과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월급에서 20만 원은 세금을 아예 안 떼고 그대로 준다는 겁니다. 자녀가 2명이면 월 40만 원, 1년이면 480만 원에 대해 세금이 0원입니다. 연봉 5천만 원 받는 과장님이 연봉 480만 원 오르는 효과랑 맞먹는 겁니다. 회사 경리팀에 등본만 내면 되는데 이거 귀찮아서 안 내면 매달 치킨 2마리 값이 세금으로 날아갑니다. 당장 확인하세요. 두 번째, 우리 청년들. 나는 애도 없는데 뭐 없냐 하셨죠? 정부가 청년 미래적금이라는 무기를 줬습니다. 연봉 7,500만 원 이하 청년이라면 1년에 600만 원까지 저축한 돈에 대해서는 이자소득세를 한 푼도 안 뗍니다. 요즘 예적금 금리 조금 올랐다고 좋아하시는데 세금 15.4% 떼가면 남는 거 없잖아요. 이건 그 세금을 아예 면제해 줍니다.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적금 들 거면 무조건 이걸로 갈아타세요. 이게 수익률 15%짜리 주식보다 안전하고 강력합니다. 세 번째, 이건 전국민 필수입니다. 고향사랑 기부금. 이거 아직도 안 하신 분 계시면 진짜 손해입니다. 올해부터 공제율이 미쳤습니다. 기존 15%에서 40%로 떡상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20만 원 기부하면 거의 절반 가까이를 세금에서 까준다는 겁니다. 여기에 지자체에서 고맙다고 쌀 보내주죠. 고기 보내주죠. 계산기 두드려보면 내 돈은 거의 안 쓰고 특산물 쇼핑하는 꼴입니다. 연말정산 때 아, 세금 토해내네 하지 마시고 지금 미리 기부해서 세금 방어막 쳐두세요. 마지막, 부동산 관심 있는 분들, 정부가 지방 살리겠다고 비수도권 미분양 주택에 세금 혜택을 몰아줬습니다. 양도세 중과 배제, 종부세 합산 배제. 다주택자 되기 무서워서 투자 못하셨던 분들에게는 지금이 기회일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는 신중해야겠지만 세금 족쇄가 풀렸다는 건 시장의 큰 신호입니다. 정리합니다. 2026년은 세테크의 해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육아수당, 청년적금, 기부금 이거 다 합치면 가구당 평균 100만 원 이상 절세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국가가 알아서 챙겨줄까요? 절대 안 줍니다.
여러분이 신청하고 서류 내고 가입해야 내 돈이 됩니다. 지금 당장 월급 명세서 확인하시고 은행 앱 켜세요. 귀찮음은 잠깐이지만 통장에 찍히는 돈은 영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바뀐 세법을 200% 활용해서 연말정산 환급금 3배 불리는 실전 꿀팁 준비해 오겠습니다. 구독 누르시고 여러분의 피 같은 돈 절대 뺏기지 마세요. 감사합니다.